아, 호. 여기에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입니다.
T뷰티, 타일랜드 뷰티가 의외로 꽤 괜하다. 그리고 방콕을 제삼의 고향으로 생각하고 있는 저로서는 태국 뷰티, T뷰티의 하이라이트는
바디 제품이다. 한국에서는 저는 아직 이런 제품을 본 적이 없습니다. 뾰롱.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바로 T뷰티 바디 제품의 마법인데요. 어떤 제품으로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가 T뷰티, 특히나 바디 제품의 매력적인 점을 몇 가지 꼽아볼게요. 먼저 첫 번째, K뷰티에는 없는 신기한 카테고리의 바디 제품들이 많다. 두 번째, 향이 좋고, 세 번째, 텍스처가 신기한 게 많다. 먼저 첫 번째, 한국 뷰티에는 없는 카테고리 제품들. 여러분, 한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못된 고정관념이 있어요. 우리보다 지디피 수준이 조금 어려운 나라들을 우리의 과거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 모시고 동남아라든지 뭐 중국 같은 데 놀러 가셨던 분들은 이런 소리 다 하셨을 거예요.
어머, 얘들 이렇게 사는 거 우리 구십 년대 같다, 팔십 년대 같다, 엄마 어렸을 때 칠십 년대 같다 이런 얘기 했을 거예요.
하지만 소득 수준이 우리보다 못 미친다고 해서 그들이 현재를 살고 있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특히나 태국 사람들은 비주얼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도가 높아요. 태국이 광고 강국이기도 하고 넷플릭스에 보면 태국 드라마 재밌는 거 종종 있죠. 태국이 동남아권에서 컨텐츠 강국이기도 하거든요. 그만큼 비주얼적으로도 한국 사람 눈높이에서 어? 브랜딩 꽤 괜 할 만한 브랜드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눈높이에서 브랜딩도 괜찮고 제품력도 괜찮은 브랜드들의 제품 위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K뷰티에는 없는 카테고리, 아까 전에 보셨던 요 그림 제가 태국의 호텔에 묵으면서 찍어왔던 건데요. 바로 이 제품들을 이용한 겁니다. Milk Bath and Body Oil 이거든요. 요거는 판퓨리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이 카테고리의 제품들이 태국에선 꽤 여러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어요. 얘네가 뭐냐면은 two in one 혹은 three in one body oil이라고 많이 불리는데요.
쓰리 in one이 별건 아니고 마사지 오일로 쓸 수 있고 바디 오일로 쓸 수 있다. 마지막 세 번째로 milk bath 오일로 쓸 수 있다라는 건데요.
평소에는 그냥 바디 오일로 보습제로 쓰는 거예요. 이 바디 오일을 입욕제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욕조에 물 받아놓고 이걸 쫙 풀면은 마치 클렌징 오일 이렇게 물 묻히면은 허옇게 되듯이 유화가 돼서 이런 뽀얀 milk bath가 완성이 되는 건데요.
향 좋은 바디 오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물론 입욕하는 욕조에서 은은한 향도 납니다. 하지만 향이 나기까지는 꽤 많은 양을 사용해야 되긴 해요. 예를 들어서 얘는 한 번 사용에 이만큼 써버렸습니다. 가성비가 좀 안 좋기는 하지만은
입욕하기 전에 마사지 오일로 듬뿍듬뿍 발라서 마사지하고 이 오일이 발린 채로 욕조에 쏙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몸에서 이렇게 허옇게 유화가 돼가지고 물속에 풀어지는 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입욕하는 재미를 올려줄 수가 있다.
다만 얘네는 당연히 길거리 좌판에 없고요. 드럭스토어에 없고요. 각 바디 전문 브랜드의 매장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제품들 몇 가지 소개해드리면은 판퓨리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브랜드들 중에서 가장 가격대는 높아요. 근데 그만큼 제품력은 진짜 짱짱하거든요. 판퓨리에서 이 Milk Bath and Body Oil도 여러 가지 향으로 나오는데 특히나 Siamese Water라는 향이 판퓨리의 시그니처 향이기도 합니다. 가장 인기가 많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향이기도 해요.
이 향은 자스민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약간 달달하이 남녀 가리지 않고 호불호 가리지 않을 만한 그런 향이거든요. 장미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브랜드도 괜찮습니다. 이알비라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요거는 판퓨리보다는 조금 더 저렴해요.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쁘죠? 아, 록시땅 장미향 아세요? 그거랑 좀 비슷한 불가리안 로즈의 생장미향 같은 향이 납니다. 로즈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써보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디바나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milk bath and body oil 제품이에요. 재밌는 게 이렇게 흔들면은 금분이 동동 떠다니죠. 근데 어차피 이 금분은요, 이렇게 쓱쓱쓱 바르면 다 없어지고요. 그냥 보는 재미로 넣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기가 피타 진저 올리브 향인데 얘가 제일 은은합니다. 이 제품은 에잇 미라클스라고 하는 브랜드의 쓰리 in one 제품인데요. 이 브랜드에서도 여러 가지 향기로 이 제품이 나온 가운데에 에라완이라고 하는 향기거든요. 에라완이 첫 번째 태국 방콕 중심지에 있는 사원 이름이기도 하지만은 두 번째 태국의 되게 유명한 국립공원 이름이 에라완이기도 해요. 에라완이 또 폭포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폭포와 계곡의 상쾌함, 시원함을 담은 그런 향인데 상쾌한 알로에 향 같은 느낌입니다. 생각보다 가격대가 꽤 하죠. 그렇습니다. 티뷰티가 또 브랜딩 수준도 다양해서 완전 저렴이 드럭스토어 브랜드도 잘 만들고요. 요런 고급진 프리미엄 브랜드들도 브랜딩 되게 잘했어요. 티뷰티 바디 제품들의 두 번째 장점, 향기가 좋은 제품들이 많다. 아무래도 태국이 마사지 근본국이기도 하고 마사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아로마 테라피잖아요. 태국이 열대 과일국, 열대 자연국, 산과 바다와 숲이 골고루 분포해 있는 그런 나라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국적인 꽃과 풀에서 나오는 향기와 태국의 자연환경에서 맡을 수 있는 향이 우리가 느끼기엔 되게 이국적인데 나쁘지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향으로 나온 태국 바디 제품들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태국이 예로부터 인도와 중국 사이에 있는 인도차이나 반도에 있는 대장 국가로서 대표적인 중개무역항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차에도 또 일가견이 있습니다. 화이트 티 향이에요.
요거는 제가 마사지 스쿨에 가서 마사지를 배우기도 했던 태국의 또 프리미엄 바디 브랜드인 한에서 신상품으로 출시한 White Tea and Camellia 향수와 핸드크림인데요.
이게 하, 진짜 향기가 좋아. 하, 맡아보실. 오, 호, 나쁘지 않죠? 이 향이 꽤 고급진 화이트티 향인데 거기에 약간 그 동백의 꽃향기도 들어가면서 올리브영엔 확실하게 없는 향이고, 그렇다고 프랑스, 유럽에서 만드는 niche 향수에서도 없는 뭔가 또 다른 세계관을 가진 그런 향입니다. 전반적으로 태국 제품에서 나는 향들이요, 머리 안 아픈 건 일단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
거기에서 뭔가 자연에서 맡아본 적 있는 것 같은, 열대꽃, 열대 과일에서 맡아본 적 있는 것 같은 그런 향기를 진짜 기막히게 잘 뽑습니다.
그래서 요 한이라는 브랜드에서는 같은 향으로 핸드크림도 내고 되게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으로 제품을 내고 계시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향이 아까도 소개해드렸던 판퓨리의 Siamese Water 향이에요. 자스민 베이스로다가 이런 향을 만들어가지고 제가 또 거기에 자스민에 꽂혀서 미차이에서도 수플레 바디크림을 자스민 향 베이스로 이렇게 만들게 됐거든요.
요 Siamese Water 향으로다가 되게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의 제품들이 나와요.
바디 스크럽입니다. 그리고 같은 향으로 퍼퓸 오일 핸드크림도 있어가지고 판퓨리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향을 찾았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 버전의 제품으로 내가 그 향을 득템할 수 있다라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물론 판퓨리라 가지고 가격은 조금 나갑니다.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렸던 요 이알비 이 브랜드에서도 이 로즈 향으로다가 되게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디바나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바디 스크럽인데 Queen of the Night이라는 향이 시그니처 향이에요. 요거는 바디 스크럽이 아니고 효소라든지 화학적 각질 제거 효과를 주는 skin peel이라고 합니다.
바이오 플라센타 skin peel이라고 하는데 스크럽이 아닌 다른 바이오적인 방법으로다가 각질 정리를 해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요것도 향이 고급져. 덜 머리 아프다. 요것도 참 패키지가 이뻐. 판퓨리 제품들도 유리로 만든 병에다가 플라스틱 뚜껑을 이렇게 사용했는데 제가 화장품을 만들면서 느끼다 보니까 얘네가 아기가 너무 잘 맞고 <laughs> 고급져. 용기를 진짜 고급지게 잘 만드는 거예요. 라벨지 디자인도 되게 예쁘게 잘했죠. 태국이 이런 화장품 용기 제조업으로도 유명했습니다. 자국 브랜드도 다 이렇게 패키지를 고급지게 만드는겨. 또한 제가 오늘 이렇게 선보이는 브랜드들 매장도 그냥 요대로 성수동에 갖다 놓아도 될 정도로 브랜딩을 잘 해놨거든요. 예를 들어서 판퓨리 요런 느낌입니다. 고급진 플래그십 스토어, 고급진 팝업 같은 느낌이죠. 자, 그 다음 이알비 매장 요런 느낌이었는데요. 이것도 그대로 성수동 갖다 놔도 우리 눈에도 그렇게 못 미치지 않죠. 디바나 매장은 야, 여기는 체험 마케팅도 하실 줄 아는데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요 쇼츠로 대신했으니까 <laughs> 요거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소개하고 싶은 브랜드가 바로 이 유겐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여기도 태국에서 한 끗발 한다라고 하는 향기 브랜드예요. 바디 제품이라기보다는 디퓨저, 향초, 룸스프레이 요런 거 위주로 어쩌다가 핸드크림이 나왔습니다 라는 데인데 여기에 시그니처 향은 바로 인스파이어라고 하는 향입니다. 이게 패션 후르츠 메론 향인데요. 진짜 달달하고 다른 브랜드에서 맡아본 적이 없는 메론 빙수를 입안에 머금은 듯한 그런 향기가 납니다. 이 유겐 브랜드 향초는 또 재밌는 거 있습니다. 한국엔 없는 카테고리 있습니다. 향초가 녹아서 이렇게 촛농이 액체로 생기잖아요. 요거를 숟가락으로 싹 떠서 바디 마사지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코코넛 오일도 차가운 데 두면은 이렇게 하얗게 굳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피부에도 바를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일반 파라핀 초보다는 좀 더 피부에 괜찮은 원료들로 만들었을 테고 따뜻한 오일로 마사지하는 재미까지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유겐 제품은 한국에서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수입하시는 수입사가 있거든요. 네이버에다가 유겐 이렇게 치시면은 요 인스파이어 향 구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저는 요거 핸드크림이랑 룸스프레이는 정발 버전으로 한국에서 샀습니다. 너무 좋아해서. 향기 너무너무 좋습니다만 얘도 가격이 조금 나간다. 태국에서 하는 프리미엄 브랜드다. 그런데 한 가지 태국 브랜드들에서 나오는 바디 제품의 일괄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바디 오일 이런 거 보여드렸잖아요. 더운 나라에서 나오는 제품들이다 보니까 얘네의 보습력,
한국 사람들이 가을 겨울에 쓰기에는 조금 라이트하다.
이 사람들은 제품 개발할 때 오랫동안 보습이 남는 느낌을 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바디 오일도 물론 미끄덩 미끄덩 합니다만은 보습감이 그렇게 오래가진 않고 이거는 다른 브랜드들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바디 세럼이에요, 크림이에요, 바디 버터예요 심지어 라고 나온 애들도 악건성인 제 기준
여름에도 보습감 여섯 시간 못 가는 것 같다.
예를 들어서 바디 세럼 진짜 라이트합니다. 거의 얼굴에 바르는 세럼 같죠? 엄청 라이트하고요. 바디 버터라고 나오는 애들도 그렇게 보습력이 강력하지 않고, 바디 오일 한번 보여드릴까요? 향기는 아주 끝내줘. 보통 티뷰티의 바디 오일들은 보습보다는 마사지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나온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이 미끄덩 미끄덩거림 있습니다. 다만 얘는 향기와 이런 광택감을 즐기시기에 좋다. 샤워를 자주 하시는 라이프 스타일인 분들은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되게 라이트하고 가볍거든요. 다만 저처럼 강력한 보습력이 필요한
아토피가 있다든지 건선이 있다든지 악건성 바디 피부라든지 하시는 분들은 보습력에서는 상당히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향기용, 기분용으로 바르시고,
보습 제품은 따로 미차이를 <laughs> 챙겨 바르시면 될 것 같다. 태국 여행 가신 분들이 꼭 사오는 거 있죠? 타이거 밤!
얘는 이제 길거리에서도 팔고 드럭스토어에서도 팔고 그런 제품이잖아요. 요거에 조금 더 고급진 버전으로 나온 애들이 있습니다.
바로 한에서 나온 black pepper moisturizing 마사지 밤이에요. 타이거 밤이라든지 아저씨 얼굴 그려진 야돔 이런 거는 확 쏘는 향이잖아요. 다만 얘는 좀 더 은은하고 쏘는 느낌이 고급집니다. <laughs> 물론 한이 좀 고급진 프리미엄 브랜드인 것도 있지만은 야돔 향이라기보다는 좀 더 페퍼민트다.
바르면 시원하고 한 건 비슷합니다. 난 조금 더 특별하고 프리미엄한 타이거밤 혹은 야돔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국 가서 야돔 타이거밤은 사오셔도 은근 요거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태국의 국민템으로 우리가 보기에 되게 재밌는 애들이 있거든요. 바로 쿨링 파우더입니다. 이게 태국의 국민템이라고 해요. 왓슨스 같은 드럭스토어 가면은 있습니다. 베이비 파우더처럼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 파우더 자체가 쿨링이 되는 것이요. 어디에 쓰길래 이렇게 <laughs> 대용량으로 집에 쟁여놓고 쓰냐. 요런데 이런데 뭐 접히는 부분 이런데 이런데 땀 많이 나는 부분에도 베이비 파우더로 쓰고, 당구할 때 <laughs> 이거를 또 많이 쓴대요.
태국 당구장엔 얘가 놓여있대요. 손에 묻혀서 쿨링 쿨링 해가지고 이렇게 뭐 당구를 하나 봐요. 요것도 되게 재밌는 아이템이죠.
그리고 태국이 또 쿨링이 진심이다 보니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드럭스토어에서 구할 수 있는 템인데 쿨링 스프레이입니다. 얘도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이거는 야돔 같은 파워로다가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쿨링 스프레이라서 얼굴엔 절대 금지입니다. 얼굴엔 매워져요.
냄새는 지금까지 나왔던 그 프리미엄 브랜드 애들이 워낙 좋다 보니까 별로 그렇게 좋은 향기 어 이렇게는 안 느껴지지만 여튼 이런 재미있는 제품도 있다. 그래서 한 번씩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오늘 소개해드린 태국 브랜드 제품들 밀크바스라든지 향기나는 바디 오일 같은 거 솔직히 여행 가서 이거 자체만으로도 꽤 짐이 되거든요. 액체가 제일 무거운 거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태국에서 쇼핑하시기를 추천드리냐 하면은 프리미엄 태국 브랜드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태국 드럭스토어나 아니면 편의점에 가도 바디용으로 쓸 수 있는 퓨어 코코넛 오일은 팔 겁니다. 요 맹 코코넛 오일을 사고서는
조금 가격 줘야 되는 오늘 소개해드린 판퓨리, 한, 탄, 이알비, 디바나 이런 브랜드들에서
아로마 오일이 나와요. 조그만한 사이즈로. 이 아로마 오일로 각 브랜드의 시그니처 향들이 다 나오거든요.
요런 맹 코코넛 오일에다가 쪼로록 덜고 내가 좋아하는 향의 아로마 오일, 내가 좋아하는 향의 에센셜 오일 또록또록또록 몇 방울 떨어뜨리면은
훨씬 더 가성비 좋게 짐 덜 되게 가져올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다양한 브랜드에서 제가 시향해보고 괜찮았던 향들을 이렇게 아로마 에센셜 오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몸에도 이렇게 바디 오일 바를 때 사용할 수도 있고 입욕용으로는 에센셜 오일 한 열 방울만 떨어뜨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입욕용으로도 잘 쓰고 있고,
에센셜 오일을 그냥 직접 떨궈서 넣는 전기 디퓨저라고 검색하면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게 방향력이 훨씬 더 좋아요. 그냥 디퓨저 이렇게 리드 꽂아 놓는 것보다. 그래서 이렇게도 제가 좋아하는 에센셜 오일들의 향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티뷰티, 특히나 바디 제품의 특징, 좋은 점, 새로운 제형의 제품들이 많다. 요 디바나라는 브랜드에서는 바디 버터도 나오고 있고 되게 선택지가 많은 와중에 재밌는 제형의 제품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바디 스크럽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안에 시카 원물이 들어있는 거예요. 바디 스크럽인데 문질러 보면은 하나도 자극적이지 않아. 태국 제품들이 보습력이 부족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gasps> 씻고 나잖아요. 보습력 미쳐버렸음. 짱임. 그리고 시카 원물이 들어있다? 시카가 어디에 좋다? 피부 진정. 이건 어느 브랜드 제품이냐면은 미차이라는 브랜드가 <laughs> 있습니다.
거기 대표님 태국 방콕이다, 제삼의 고향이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한 오월 달부터 태국의 화장품 회사랑 협업을 해가지고 이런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는 거야. <laughs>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은 거야.
어쩜 스크럽인데 이렇게 하나도 어, 민감 피부가 써도 자극이 없고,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리고 있냐면은 태국 회사에 있다가
아 이거 보습력 더 높여야 됩니다. 이 성분 이 성분 넣어주시고요 라고 하면은
왜 그런지 이해를 못하는 거야. 왜냐면 그 사람들은 평생 라이트한 제품, 특히나 스크럽 같은 거는 왜 보습력이 있어야 되는지 이해를 못해. 근데 저 같은 민감성, 악건성 이런 거 달고 살고 이런 사람들은 스크럽에 보습력 필요하다고 느끼거든요. 왜냐면 이거를 인샤워 대신으로 쓰고 싶다고.
여기서 더 보습력을 더 보습력 더 보습력 시카 넣어주시고요. 이거 알갱이 이렇게 자극적이면 안 돼요. 더 곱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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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연 성분으로다가 해양 오염 안 시키는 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태국 뷰티 제품으로다가 진짜 신박한 거 한번 보여줄게요. 이럴 만한 게 있어요. 여러분 슬라임 좀 가지고 노셨나? 한번 요만큼 떠볼게요. 얘는 원래 젖은 피부에 사용하는 거거든요. 젖은 피부에 얘를 문지르면은 거품이 나요.
클렌징 플러스 스크럽 플러스 보습까지 한 방에.
샤워하면서 해결할 수 있는 거의 씻어내리는 거로는 올인원인 그런 무엇인가다. 근데 얘가 이렇게 쭈압쭈압 늘어나서 샤워하는 동안에 얘를 이렇게 쭈압쭈압 갖고 노는 재미도 있고, 여러분 샤워 타올 뭐 형태를 불문하고 많이들 사용하시죠? 거품 내는 거 몸에 바를 때 그거 얼굴에 쓸 수 있습니까? 아니죠.
얼굴에는 좀 거칠지 않아?
라고 생각하실 분들 있습니다. 근데 얼굴에 못 쓰는 걸 왜 몸에 써요? 라는 것이 저의 의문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몇 년 전부터 그 샤워 타올 쓰는 거 아예 졸업했습니다. 샤워 타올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문질문질 했을 때 오히려 피부 자극이 덜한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실 때는 요만큼씩 손에 찰떡 덜어가지고 젖은 몸에 적용할 때는 요거 잡은 채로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은 처음 샤워 타올 졸업하시는 분들도 조금 저항감이 덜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요 제형으로다가 지금 미차이 최초의 클렌징용 제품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보습력 미쳤거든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태국에서 제품들을 만드는 게 아 진짜로 태국이 바디 제품 잘한다니까, 잘 친다니까. 태국에서 지금 데려오려고 하는 친구들은 어떤 포지션이냐? 블핑의 리사고 여자아이들의 민니이고 키오프의 나띠처럼 능력치 완전 쩌는 대한태국인 멤버로서 이 제품들을 지금 <laughs> 미차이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 오늘 어쩌다 보니 미차이 얘기를 좀 했으므로 이 이벤트 여러분이랑 좀 나눠볼까 합니다. 미차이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태국 멤버들 말고 시월 달에 이 제품 런칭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얘가 복숭아향 나는 보습력 쩌는 바디 스크럽이에요. 요거를 기대해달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미차이 이렇게 말머리 달고 아무 말 댓글을 너무 길게 하지 마세요. 간단하게 달아주시고 구글 시트에다가 참여 완료 뭐 이렇게 간단하게 뾰로롱 하시면은.
랜덤으로 이십 분을 추첨해서 미차이 바쿠치올 수플레 바디크림 요거를 다섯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당 십오 밀리리터 들어있어서 적게 쓰시는 분은 요거 한 장으로 한 두어 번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시월달 신상품 나오기 전에 미차이의 인기 제품 바쿠치올 수플레 바디크림 맛보시라고 이벤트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더보기는 참고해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여러분 시월달에 복숭아향 은은한 스크럽으로 만나뵐게요. 그리고 태국 뷰티 진짜 괜찮다라는 거 여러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빠잉!